금융공기관에 파견검사들이 있어요. 아까 검찰이 거래소의 이상거래 심리보고서 요구해서 받아갔다. 작년에. 한국거래소에 파견 나와 있는 검사가 해당 정보를 검찰로 공유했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언론의 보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의원실에서 금융당국에 파견 나온 검사 현황을 다 받아봤어요. 군사 독재 시절 군인들이 공공기관에 파견 나가 있는 것 같은 기시감이 들었습니다. 금감원에 매년 한 명씩 현재까지 8명 보냈고요. 2024년부터는 2명씩 보내고 있고 예금보험공사 10명. 예금보험공사의 경우는 애초 예보가 만들어질 당시에 인력 부족으로 검찰 파견 형태로 인력 지원받았는데 25년이 지난 지금까지 2명씩 꼬박꼬박 파견받아요. 금융정보분석원은 추가로 3명, 4명 검사를 계속해서 파견받고 있는데 이걸 통해서 금융거래 정보를 검찰로 정보 몰아주고 오히려 경찰이나 다른 기관의 정보 요청에는 비협조적이다라는 평가 현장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국민과 개인의 계좌 정보를 어떤 절차를 거치는 게 아니라 영장 없이 들여다보고 있다, 검찰이. 이런 얘기 지적도 있어요. 그런데다가 예보의 경우는요, 검사에게 차량도 지원하고 1년에 두세 번씩 해외 출장 보내주고 업무 추진비로 월 200씩 따로 챙겨주고 다른 기관에는 없는 특혜성 지원이 있어요. 이상한 거 아닙니까? 금감원의 경우에는 법률 자문을 해준다, 검사가. 근데 법률 자문, 금감원 민간기구 아니에요? 왜 법률 자문 왜 검사가 나가서 합니까? 이것도 납득하기 어렵습니다. 법적 근거도 없어요. FIU는 시행규칙이 있는데 다른 데는 관련 규정도 없어요. 이걸 개선해야 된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검사 파견 그 부분은 저희들이 한번 주로 말씀하신 대로 알아보면 불공정 거래 조사라든지 뭐 이런 측면 법률 자문을 받는다 그런 부분이 있는데 해당 기관들이 그 필요성에 대해서 법무부랑 한번 협의하도록 그렇게 살펴보겠습니다.
예보 사장님, 자, 이번 국감 진행하면서요, 예, 검찰공화국, 대한검국 이거 좀 극복해야 되겠다 싶어서 금융공기관에 파견 남아있는 검사들 관련해서 쭉 살펴봤고 지난번에도 질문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금감원도 해당 기관의 의견 듣겠다라는 말씀 주셨는데 예보를 한번 좀 들여다봤어요. 예보 보면은요, 01년에 예보 설립돼서 지금까지 검사가 51명 파견됐습니다. 부실책임조사본부장 내지는 조사국장을 하는데요. 지금 FIU나 금감원, 거래소에도 파견이 돼 있지만 실제로 기관 직원들에 대해서 업무 평정하고 업무 지휘하는 데는 예보밖에 없어요. 검사가 갑자기 와서. 예. 월급은 검찰에서 받으면서요. 조사활동비, 업무 추진비 몫으로 매월 한 200만 원씩 챙겨주고요. 관용 차량도 제공합니다. 검사들 중에서는 차관급 이상 검사장에게만 제공하는 관용 차량, 예보에서는 관용 차량 제공해줘요. 그리고 해외 출장도 자주 다니세요. 특히 마지막에 조주영 검사라고 작년까지 본부장으로 계셨는데 작년 6월에 와서 1월 달에 퇴직 의사를 밝히고 2월에 퇴직했어요. 실제로는 6개월, 작년 12월까지 딱 했는데 캄보디아, 오스트리아, 미국 세 군데 갔다 오셨더라고요. 캄보디아는 예보 사장님이랑 같이 갔다 왔고, 근데 오스트리아 출장 결과 보고서를 보니까 이게 도대체가 좀 이해가 잘 안 갑니다. 18일 날 끝나요. 공식 일정이. 12월 18일 날. 그런데 조주연 본부장, 조주연 검사는 며칠까지 있느냐? 24일까지 있어요. 혼자서. 24일까지 계세요. 공식 일정 없이 혼자 출장지에 남아 계세요. 18일 날 끝났는데. 거기서 뭐 했냐라고 물어보니까 검찰 시절 업무 관계자와 개인 일정을 보낸 게 맞다, 이렇게 답신이 왔어요. 이거 왜 예보 예산으로 18일 이후에 돈을 줍니까? 저는 납득이 안 가요. 이 조주연 검사가 어떤 분이냐? 21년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관련해서 김건희 여사 10억 원 계좌 맡았던 이정필, 권오수는 구속했는데 윤석열, 김건희는 영장 청구도 안 했어요. 그리고 이재명 성남시장 성남FC 후원금 사건 관련해서 열심히 수사하셨던 분이에요. 경찰에서 무혐의 처분했던 거죠. 예. 이분이 대검 가고 부장 달고 예보의 본부장으로 오셔가지고 올해 초 검사의 난 일어나기 전에 사임했습니다. 결국에 정권의 눈치 보고 내리꽂으면 그냥 받아주는 자리가 예보 조사본부장 자리인가 라는 의문을 가질 수밖에 없어요. 예보 직원들이 보면 얼마나 자괴감 들겠습니까? 검찰에 있었으면 관용차 제공도 못 받는 사람이 예보 오니까 관용차 제공받고, 이게 뭐예요 이게? 부실금융조사 관련 내부 규정 살펴봤는데요. 금융책임조사본부를 구성해서 조사본부장을 두고 사장을 보좌하여 지휘감독한다라고만 돼 있어요. 검사가 와서 관용차 제공해드려야 된다 이런 규정 없습니다. 초반에는 검찰 파견 이해 가요. 하지만 25년 지났는데도 이 업무 예보 직원들이 못하는 거냐. 이게 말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이와 관련해서 예보 사장님 임기 얼마 안 남으셨지만 좀 깔끔하게 좀 정리하고 가셨으면 좋겠다 싶고요. 금융위원회에서도 기관들 의견 듣겠다고 했는데 이 기관들 의견 들어서 금융공공기관에 나와 있는 검사들 와서 관용차나 제공받고 일정에도 없는데 검찰 관계자 만나겠다고 해서 나가서 일정 없이 한 일주일 가까이 출장 가서 앉아있고 이런 사람들 그만 중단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기본적으로 파견 공무원의 경우에는 공무원 파견 공무원 처우에 관한 업무 지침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지침에 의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만 좀 더 엄격하게 운영할 필요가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금융위하고 협의해서 제도 고치겠습니다.
파견을 그만 받으시라는 말씀을 드린 겁니다.
예, 그 부분과 관련해서 지적해 주신 부분은 의원님 또는 정무위 위원님들과 상의드려야 할 부분인데요.
여전히 저희는 그 은닉재산을 찾아야 되고 민사뿐만이 아니라 형사 추궁이 필요한 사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편으로는 예보의 업무 능력을 키우는 지적해 주신 그 능력을 하는 그런 과제가 있고요. 한편으로는 수사당국과의 협조를 원활히 하는 그런 필요성이 있어서 그 두 개를 잘 형량을 해가지고 제도를 고쳐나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신 의원님 말씀 주신 그 검사 파견 부분 같은 경우는 한번 필요성이라든지 전반적인 거를 법무부와 한번 협의토록 해보겠습니다.
금감원 입장 말씀드리면 그 파견 검사 제도 같은 금감원은 어떤 부분이 있냐면 인지수사권이 없습니다. 특사경이. 그래서 이 부분에 관해서 수사 지휘를 직접적으로 검찰한테 받는 그 한계가 있어서 그 인지수사권이 확보된다면 파견 검사가 필요 없다고 전 개인적으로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현재 당연 부득이하게 지금 유지하고 있는데 그 부분이 실제로 효능성에 관해서 제가 저 나름대로 점검해서 개선 여부를 한번 더 판단하겠습니다.